삼백칠십삼 강 제목은 사도의 길. 이거 사도는 그냥 사도가 아니고 저 사도 될게요. 그런 사도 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사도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선택할 때 이미 열한 제자는 사도가고요. 그 다음에 이방의 사도는 직접 주님께서 직접 모집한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찾아와서 이제부터는 얘는 나의 사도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꼭 앞에 편지에 붙이는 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된 나 바울은. 그러면 이 사도라 하는 것은 무엇이 유지돼야 되느냐 하면 내가 하고 싶어서 되지 않았다는 것이 유지가 돼야 돼요. 그걸 이제 그걸 사도를 살짝 목사한테 바꿔봅시다. 목사는 평생 뭐가 유지되느냐 하면은 내가 뭔가 노림수가 있어서 목사 되었다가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 정말 나를 목사 되게 했으면 목사 안에서 무엇과 싸워야 되느냐 하면 나 목사에서 이거 될래 하는 것, 그걸 다 작살나는 체험이 계속해서 매일같이 일어나야 돼요. 목사로 인하여 내가 뭐 되겠다는 그거 전부 다 그걸 잘라내는 그 작업이 주께서 진짜 선택한 목사의 특징입니다. 이 본인의 노림수라는 것이 진짜 선택된 목사한테는 이거는 허용이 안 돼요. 미가야 같은 경우는 몇 대 몇으로 붙으면 사백 대 일로 붙었어요. 사백 대 일. 그러면 미가야 빼놓고 사백 명의 그 선지자를 무슨 선지자 하겠어요? 거짓 선지자지요. 이 거짓 선지자 그 뭐 이야기했던 뭐 뺨까지 맞았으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그러면 그 사백 명 선지자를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 말이죠. 자칭 선지자잖아요. 그 선지자가 왜 미가야를 때리고 욕, 뺨 때리고 욕하고 왜 그렇게 미워한 겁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뭘 건드린 거예요? 선지자 노릇에서 뭐 되겠다는 걸 건드린 거예요. 미가야 선지자가. 그러면 사도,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누가 누굴 건드립니까? 성령이 또는 예수님께서 사도를 계속해서 사도 되, 되도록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사도 안에는 뭐가 없느냐? 사도가 없어요. 그냥 주님만 계신 거예요. 그걸 사도가 고백하는 겁니다. 내 안에 내가 없다. 그 내가 사도 되고 싶은 생각은 영도 없는 거예요. 매일같이, 매일같이 주께서 찾아오니까 그걸 가지고 뭐라 하냐면 세자로 스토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는 누구의 눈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이 스토커예요. 여러분 스토커 한번 당해봐 아십니까? 예? 아침에 나갈 때 문 옆에 기다리는 걸 한번 봤어요. <laughs> 그런 거 한번 당해봤어요.
아, 진짜 이거는 죽이고 싶을 거예요. 죽이고 싶을 거예요. 이거는 뭐 수갑 차는 것보다 더 심하죠. 그 스토커의 특징이 뭐냐? 자유, 자율의지, 자유의지, 자율성 다 박탈되었습니다. 그 박탈되면서 어떻게 끌어가는가? 고린도전서 사 장에 나옵니다. 사 장 팔 절에 보면 이게 성경이 나오니까 잘 안 들어봐야 돼. 성경이 없는 말 안 해요. 잘 안 보지만 성경이 분명히 있어요. 너희가 이미 배불르며 이미 부유하여 이미 우리 없이 왕노릇 하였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 하기를 참으로 너희의 왕노릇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컨대 하나님의 사도인 우리가 죽이기로 작정한 것처럼 미말 마지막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예, 이게 수 말이 구경거리, 놀림거리예요. 예. 사도인데 왜 이제 망했나 라고, 예, 수근수근 끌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자꾸 사도에게 나오는 겁니다. 이 사도에게는 나 예수 믿어야지라는 유인책이 하나도 없어요. 아, 예수 믿으면 저렇게 잘 되는구나 하는 유인책이 하나도 없어요. 그걸 이사야 오십삼 장 이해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한테는 사람들에게 흠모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 본받아야지. 나는 공부 열심히 해서 신학교 하지 라고 할 게 전혀 없어요. 나도 신학교가 고급차 타고 사택하고 월급 수천만 받고 해야지. 이게 전혀 없어, 사도한테는. 그래서 뭐라고 되냐 하면 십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연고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이 말은 사도가 미련하게 살지 아니하면 사도를 믿는 그들은 다른 지혜를 찾게 돼요. 세상, 세상 출세하는 거. 근데 세상 출세하는 그 거짓 선지자와 이 사도가 가는 길을 그 당시 성도들에게 비교할 수 있는 재료를 누가 제공하는가? 주님이 사도 안에 계셔가지고 스토커처럼 뿌려가지고 딱 제시하게 되는 겁니다. 어느 길이고 넓은 길이냐 아니면 좁은 길이냐, 예, 네 알아서 해. 어, 네가 어느 쪽이, 어느 쪽이 이게 멸망하고 통하는 길인지 어느 쪽이 영생인지 한번 봐, 한번 봐 하고 할 수 있는 자료를 제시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메마릅고 정처가 없고 십이 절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일을 하는데 후욕을 당한 적, 숭숭거림을 당한 적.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뭐냐 하면은 잘 되라 너희들 하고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적 참고, 예? 핍박을 당한 참고 비방을 당한 적 권면하니.
이게, 이게 사도가 갖고 있는 사고방식이 뭐냐면 입체적 사고래요. 입체적 사고. 입체적 사고라 하는 것은 이게 두 개의 사, 사, 그게 세상관이에요. 두 개의 세상에 샌드위치나 햄버거처럼 이렇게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거 치아 아프구나. 예. 이 그림 그렇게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 포개져 있는 상태예요. 그 이 층 옥탑방에 사도가 살면서 일하는 것은 일 층 게이트룸에서 일하는. <laughs> 주인집은 이 층에 살면서 일 층에 내려와서 늘 손님 받는 사람. 손님한테 라면 끓여주고 여행자에게 잠자리 하면서 밤 되면 어디로 올라가면 이 층에 올라가 잠자는, 잠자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도의 본 고향이 어딥니까? 이 층이에요. 하늘나라예요. 빌립보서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우리는 지금 본적이 이제 하늘에 있다. 하늘에 있는데 일하는 장소는 뭐냐? 땅에서 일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나는 너희들 그칠 거, 너희들이 뭘 원하고 뭘 소망하고 뭐, 뭐를 갖기를 원하는지 그거 다 그게 선배가 돼가지고 성령 안에서 주님의 영이니까 그걸 다 거친 거예요. 그게 얼마나 일시적인, 일시적인 허망함만 제공한다는 사실을 알아요. 교인들에게 존경받고 교인들에게 대접받는 게 얼마나 일시적이라는 사실. 결국 그렇게 되면 목사는 교인을 소유하려고 할 거예요. 우리 교인 몇 명이다? 이 소유합니까? 예? 사도는 그런 게 없어요. 주의, 주께서 붙여준 분이, 주께서 섬기라고 주신 분이 몇 명 왔는데 그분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근데 그 잘 되기 위해서 나는 뭐냐? 여기 십삼 절에 비방을 당한 적 권면하니 우리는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이게 오늘 제목대로 사도의 길입니다. 사도의 길 하니까 여기 비슷, 여기 비슷하게 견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미자가 부르는 여자의 길. 이, 여자의 길 있죠. 옛날에, 옛날에 뭐 여록하는 것, 여러 이제 뭐 드라마 있었잖아요. 고생 직사게 하는 여성의 가련한 여성의 예, 순종하고 헌신하는 삶. 그, 그 여성에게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뭐냐? 아래 위로 소복 입은 하얀 옷 입고, 예, 옷 입고 항상 새벽부터 밤낮까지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찬물에 손 열 준비되고 항상 발견되기를 우물가에서 발견되는 거. 밥도 같이 못 먹고 부엌에서 이렇게 붙도방에서 먹는 게 있잖아요.
여, 옛날 여자의 여자의 길. 요, 요새 여자 말고요. 술 먹는, 술 먹는 여자 말고, 몰면 술만 먹는 여자 말고, 옛날 여, 여자의 길이에요. 그 길이 뭐냐? 사도의 길. 근데 사도가 그걸 하고 싶겠어요? 하기 싫지요. 근데 이거는 사도 것처럼 매일 찾아와서 주님이 그 안에서 사도는 껍데기고 네 안에 내 있다. 주님의 일의 연속성을 사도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사도가, 사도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 이청집이죠. 사도가 있는 것은 뭐냐? 이미 나는 영생을 얻어버렸어요. 얻을 걸 다 얻은 거예요. 얻을 걸 다 얻었기 때문에 아낌없이 줘도 그게 주께서 하게 하신 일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도 되려고 하지 마세요. 사도는 지금은 없지만, 예, 주의 종 목사 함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주의 종 그걸로 나는 됐다, 목사 됐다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그걸 그냥 삭제시키는 거예요. 내가 목사에서 기대했던 어떤 상상하는 환타지를 매일같이 주께서 제거해서 그 찌꺼기 중에 찌꺼기로 만드는 작업을 주께서 하십니다. 이게 바로 목사의 길이고 사도의 길입니다.